돼지책, 고릴라, 그리고 숲속으로 기분을 말해봐. 이 책은 교과서에도 수록되어 있는데 초등학교 1학년 교과서 말이에요. 누구의 작품인지 아시겠나요? 네, 너무너무 유명한 앤서니 브라운입니다. 돼지책만 해도요, 2001년에 출간된 이후에 2016년도에 이미 75만 부 이상이 판매되었대요. 그리고 100세를 돌파했대요. 혹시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말 그대로 작가를 알면 그림책이 보인다 라고도 바꿔 말할 수 있는데 단언컨대 몇 배는 더 재밌어집니다. 자, 아이들이 좋아하는 작가 앤서니 브라운, 그가 누구인지, 그의 작품의 특징은 도대체 무엇인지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1946년에 영국의 셰필드에서 태어나셨대요. 1946년? 그럼 지금 연세가, 가족관계는 어떨까요? 친구 같은 아버지, 다정한 어머니. 진짜 그랬대요. 그리고 형, 이렇게 넷이 유복한 가정에서 행복한 유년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아버지는요, 굉장히 호기심이 많으셨대요. 특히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두 아들을 데리고 몇 시간씩 그림을 그릴 정도였대요. 어떻게 보면 아버지와 함께한 그림 그리기 시간이 평생 그림을 업으로 삼게 만든 셈이네요. 자, 현재는 아내와 딸, 아들 이렇게 단란한 가정을 이끌고 계시다고 합니다. 영국의 리즈 미술대학에서 그래픽 디자인을 전공하셨는데요. 원래는 순수 미술을 좋아하셨대요. 그러다 보니까 미술대학 수업에 그다지 흥미를 못 느끼셨다고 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요, 대학 졸업 후에 가장 먼저 일했던 곳이 어디냐? 맨체스터 로열병원이래요. 의과대학 나오지도 않았는데, 그죠? <laughs> 이곳에서 2년 반 동안 의학 전문 화가로 일하셨대요. Medical illustration을 말하거든요. 의학 전문지나 의학 교과서에 실리는 수술 과정을 위해서 작고 세밀한 일러스트레이션을 그리는 일을 말합니다. 우리 내부의 장기를 열어보면 서로 굉장히 엇비슷해 보인대요. 그래서 장기를 찍은 사진으로는 가르치는 목적으로 사용하기에 효용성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학에서는 화가를 고용해서 장기의 모습을 디테일하게 보여줄 수 있도록 그림을 그리게 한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앤서니 브라운이 첫 번째로 택했던 직업이었어요. 인체나 수술 장면들을 그리면서 그만의 특징인 세밀화 기법을 연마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곳에서 일할 때가 대학 때보다 일러스트레이션에 대해서 더 많이 배우게 되었다라고까지 말했다는군요. 하지만 반복적이고 사실적인 그림 그리기에 싫증이 났대요. 그래서 그림 속에 조그만 사람들을 그려넣기 시작했다고 하거든요. 바로 이 시기가 그의 그림책의 특징 중에 하나인 숨은 그림 찾기 스타일이 생겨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두 번째 직업은 그 후 15년 동안 골든 프레이즈 갤러리라는 곳에서요, 축하 카드를 디자인하게 되었대요. 축하 카드는 굉장히 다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카드 디자인을 다양화해야 한다는 필요성 때문에 실험적인 스타일을 찾아야 했고, 그 결과 한층 더 다재다능한 일러스트레이터가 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역시 버릴 경험은 없다는, 하지만 카드 디자인만으로는 수입이 너무 적었대요. 그래서 새로운 일거리를 찾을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자, 그의 세 번째 직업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평생 직업이 된 그림책 작가입니다. 평생의 은인을 만나게 되었는데 어린이책 편집자인 줄리아 맥레이를 만나게 되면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림책 작가가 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앤서니 브라운 작품에 영향을 준 사람이 과연 누구일까요? 대부분의 모티브는 주로 자기 자신의 개인적인 성장 과정에서 가져왔대요. 그러다 보니까 현대사의 모습을 아주 깊은 주제의식으로 그려내게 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어낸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또 그의 작품을 보면 초현실주의적인 기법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런 기법은 벨기에의 초현실주의 화가인 르네마그리트, 그분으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았다고 해요. 르네 마그리트는 사실적인 그림에 환상적인 이야기를 담아내는데 굉장히 탁월한 능력을 보이는 유명한 화가죠. 르네 마그리트의 현실주의 화풍의 가장 큰 특징은 변형입니다. 이것을 모티브로 해서 앤서니 브라운도 자신의 그림의 두 번째 특징인 모양 상상놀이, 즉 변형이 만들어지게 된 것이죠. 자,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잠깐 책을 제가 인용해서 보여드려 볼게요. 자, 특별한 손님입니다. 자, 얘가 케이티거든요. 아빠랑 엄마랑 이혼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빠랑 둘이 살아요. 자, 아빠가 굉장히 얘한테 관심을 쏟으면서 행복하게 나름대로 살고 있겠죠. 그런데 어느 날 아빠의 새 여자친구가 등장을 합니다. 집에 이렇게 소개를 한 것뿐만 아니라 살러 와요. 근데 아직까지는 얘가 불안한 마음이 덜하죠. 그래서 사실적인 그림이 보여져요. 하지만 아빠의 새 여자친구가 등장을 함으로써 뺏길 것 같은 소외감, 불안감 이런 마음 때문에 아빠의 새 여자친구를 이렇게 그리기까지 합니다. 아빠의 새 여자친구 굉장히 멋진 분이시죠? 그런데 이렇게 그렸다는 건 초현실적인 기법으로 불안한 마음을 표현할 때, 등장인물의 불안한 마음을 표현할 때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 초현실적인 기법인데, 그걸 르네 마그리트라는 분의 화풍을 모티브로 해서 자기 걸 이렇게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자, 앤서니 브라운 작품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게요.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거든요. 자, 첫 번째는 세밀한 묘사입니다. 보통 극사실주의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자, 두 번째 특징은 놀이적인 요소예요. 크게 세 가지로 보는데, 첫 번째가 숨은 그림 찾기, 두 번째가 모양 상상 놀이, 변형이라고도 합니다. 세 번째는 다른 그림 찾기. 자, 그 중에 가장 많이 담겨 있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요소, 숨은 그림 찾기를 볼게요. 하나의 그림책 안에 많은 걸 숨겨두셨는데, 자, 예를 들면 대표적인 책이 바로 숲속으로라는 책이거든요. 자, 숲속으로.
이렇게 보여줄 수 있죠. 이 아이들이 자기 엄마 아빠를 물어봐요. 어디 있는지 혹시 봤냐고. 못 봤다 주인공이 말을 하니까 어딘가 나무를 베고 계실 텐데 라고 얘기해요. 이 말만 나오자마자 아이들은 혹시 헨젤과 그레텔이 아닌가요? 근데 증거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아이들이 이름이 나오질 않거든요. 여기에 보시면 힌트가 있습니다. 뭐냐? 보시면 과자집이 있죠. 도끼가 있습니다. 도끼. 그리고 헨젤이 갇혀있던 감옥. 그리고 헨젤이 다니면서 증거로 돌아올 때 길을 찾기 위해서 떨어뜨린 빵 조각. 그걸 누가 먹죠? 비둘기가 먹죠. 비둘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 더 많은 장면도 나옵니다. 보면 라푼젤 보세요. 여기 백마탄 왕자님. 그죠? 물레, 호박, 유리구두 뭘까요? 우리가 어디서 많이 본 장면들이죠. 이렇게 숨은 그림을 곳곳에 작게 숨겨놨거든요. 아이들은 처음에 볼 때는 이 장면을 몰라요. 그런데 그림 읽기를 하다가 이런 숨은 그림 찾기 요소를 하나하나 찾다 보면 장면을 넘기지 않고 너무 희열을 느끼면서 찾는답니다. 나중에는요, 장화 신은 고양이까지 찾게 돼요. 주인공의 불안한 심리 상황을 표현할 때 이렇게 숨은 그림 찾기 그림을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놀이적인 요소를 넣어 놓으셨다는 거. 자, 두 번째 놀이적인 요소는요, 모양 상상놀이에요. 일종의 변형이라고도 한다고 그랬죠. 가장 대표적인 책이 돼지책이거든요. 보시면 엄마가 가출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집의 모든 것이 이후로 뭐로 변할까요? 돼지로 변하죠. 자, 원래는 벽지도 튤립이죠. 그런데 엄마가 나가고 나서 가출을 하고 나서 아빠의 코사지부터 손잡이부터 변형되기 시작해요. 뭐로? 돼지로. 나중에는 자, 온통 돼지입니다. 조금 아까 벽지가 튤립이었잖아요. 그죠? 그런데 돼지 모양으로 다 바뀌죠. 타일도 돼지, 꽃병도, 그죠? 예, 그림도, 아빠 손도, 자, 심지어 나중에는 수도꼭지까지, 가족들까지 다 돼지로 변해버려요. 이게 바로 변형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의 모양을 만들어 놓고요. 상상에 상상을 거듭해서 그 모양을 이리저리 바꿔가면서 독자로 하여금 재미와 작품의 의미를 깊이 있게 느끼게끔 하는 천재적인 작가가 바로 앤서니 브라운입니다. 자, 세 번째 놀이적인 요소는 다른 그림 찾기 놀이예요. 가장 대표적인 게 앤서니 브라운의 행복한 미술관. 이렇게 같은 그림을 넣어놓고요. 서로 다른 걸 찾아보세요 라는 거 많이 보셨죠? 이게 바로 다른 그림 찾기 요소입니다. 특히 이 작품에, 이 책에 많이 그런 게 실려 있어요. 그런 부분이. 같이 보면서 틀린 그림 찾는 재미도 크니까 아이들과 함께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특징은요, 옛 이야기나 명화를 활용한다는 거. 옛 이야기 안에는요, 마술, 소망실현, 그리고 어린이들을 돕는 동물이 많이 등장하잖아요. 아까 숲속으로 책에도 보면 헨젤과 그레텔, 그죠? 라푼젤, 보시기에 호박하고 유리구두 못 떠오르셨죠? 예, 신데렐라. 이렇게 옛 이야기를 많이 담아놨어요. 또 아이들이 볼 수 있는 터널이라는 책에도요. 자, 여동생이 방이에요. 옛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보시면 빨간 모자 나오죠. 또 헨젤과 그레텔의 과자집도 나와. 이게 조명으로 지금 세팅으로 사용되는 거거든요. 또 오빠가 늑대의 가면을 쓰고 나오잖아. 그죠? 그리고 빨간 모자에 외투도 걸려있죠. 오빠가 나중에 돌로 굳어버리거든요. 근데 여동생이 너무너무 미안하고 불쌍한 나머지 와락 껴안아요. 그런데 서서히 몸이 녹기 시작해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요. 뭘 모티브로 했을까요, 여러분? 생각나시나요? 눈의 여왕. 예, 눈의 여왕의 모티브를 가지고 옛 이야기를 가지고 이런 장면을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그림책 안에 명화를 새롭게 패러디해서 자신만의 또 다른 이야기로 만드는 작업을 즐겨하기도 했는데, 자, 대표적인 책이 바로 미술관에 간 윌리예요. 자, 주인공 윌리가 곳곳에 등장을 하는데요. 그게 바로 명화의 패러디 안에 등장을 한다라는 거. 많이 보신 작품. 뭘까요, 여러분? 이삭 줍는 여인들이잖아요. 그죠? 가만히 보시면 윌리가 바탕색을 칠하고 있는데 너무 힘든가 봐요. 얼굴 표정 보시면 보이시죠? 이걸 아주머니들이 도와주셔요. 그래서 제목이 고마운 아주머니들이에요. 너무 재밌지 않나요? 예. 자, 그리고 더 유명한 작품 뭐가 있나요? 모나리자죠. 이 모나리자도 윌리의 얼굴을 여기다 <laughs> 담아놓고 아기처럼 넣어놨어요. 이렇게 그림을, 명화를 패러디했다라는 거. 그래서 원작을 보기 전에 이런 패러디 작품을 보면서 아이들이 깔깔대고 웃고 관심을 갖다 보면 나중에 명화의 원작도 보면서 관심, 호기심 많이 많이 생기겠죠? 저 그렇게 많이 활용하고 있거든요. 이 작품도 한번 살펴봐 주시길 바랍니다. 자신의 가족과 주변의 가족들을 그림책 안에서 재현을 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모습은 사실 서로 다르면서도 한편으로는 서로의 사랑을 갈구한다라는 부분이 눈에 보여요. 그래서 행복한 가정을 원하고 있다. 이게 이제 앤서니 브라운의 결말인데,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은 항상 해피엔딩으로 끝난다는 거. 이게 앤서니 브라운 작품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작가를 알면 그림책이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어떠셨나요? 저의 작은 바람이 있다면 이 영상을 통해서 앤서니 브라운의 작품을 다시 읽고 싶거나 그의 그림책에서 또 다른 그림 읽기가 가능해지셨으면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는 만큼 보인다가 보이는 만큼 느낀다로 되실 거라 믿기 때문이죠. 감사합니다.